2026년을 뜨겁게 달굴 새로운 모델, 바로 스카이 로버를 소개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 차량의 실내, 외관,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하나하나 짚어보면서 과연 이 차가 어떤 매력을 갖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스카이 로버가 여러분의 다음 선택지가 될지 확실히 알 수 있을 겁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2026 스카이 로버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언어를 담고 있습니다. 날카롭게 뻗은 LED 헤드라이트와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진 차체 라인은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보여주죠. 전면 그릴은 크기를 줄이면서도 입체적인 패턴을 적용해 세련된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측면은 긴 휠베이스와 과감한 캐릭터 라인으로 역동성을 강조했고, 후면부는 슬림한 테일램프와 디퓨저가 결합돼 고성능 SUV다운 포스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를 가득 채우고 있으며 증강현실 HUD를 통해 주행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공합니다. 인공지능 기반 voice assistant가 적용돼 운전자가 단순한 명령어만으로 차량의 대부분 기능을 제어할 수 있고, 최고급 가죽과 친환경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탑승자의 감각을 사로잡습니다. 뒷좌석에는 독립형 모니터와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마련돼 있어 장거리 이동에서도 최고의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죠. 성능 면에서도 스카이 로버는 놀라움을 안겨줍니다. 최신 전동화 powertrain을 탑재해 0에서 100km/h 가속 시간을 단 4.5초 안팎으로 끊어내고 1회 충전 주행거리는 최대 620km에 달합니다. 지능형 사륜구동 시스템과 전자식 서스펜션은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하고 오프로드에서도 강력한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또한 자율주행 레벨 3 기술이 적용돼 복잡한 도심 주행부터 장거리 고속도로 주행까지 운전자에게 새로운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가격 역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국내 출시 기준으로 기본 모델은 약 7천만 원대에서 시작하며 풀옵션 모델은 9천만 원 중반까지 올라갑니다. 경쟁 모델과 비교했을 때 고급스러운 디자인, 첨단 기술, 강력한 성능을 고려한다면 충분히 매력적인 가격대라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2026 스카이 로버는 단순한 SUV를 넘어 럭셔리와 혁신을 동시에 담아낸 미래형 차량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차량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CarX는 앞으로도 가장 빠르고 깊이 있는 자동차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